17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12장 17절부터 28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다 같이 에스겔 12장 17절에서 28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떨면서 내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내 물을 마시며 이 땅 백성에게 말하되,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주민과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그들이 근심하면서 그 음식을 먹으며 놀라면서 그 물을 마실 것은 이 땅 모든 주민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땅에 가득한 것이 황폐하게 됨이라. 사람이 거주하는 성읍들이 황폐하며 땅이 적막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땅에서 이르기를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하는 너희의 이 속담이 어찌 됨이냐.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까우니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말하리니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반역하는 족속이여, 내가 너희 생전에 말하고 이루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말이 그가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그가 멀리 있는 때에 대하여 예언하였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지금 우리가 읽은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의 성취가 늦게 이루어진다고 해서 이것을 유다 백성들이 조롱하는 것, 하나님의 심판이 에스겔을 통해서 이루어질 거라고 계속 예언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예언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조롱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엄중히 경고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살펴보시면요.
17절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했습니다. 18절 너는 떨면서 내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물을 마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먹고 마시는데 떨면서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먹으라. 뭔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두려워하라, 떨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먹고 마시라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하실 말씀이 매우 위중하다, 급한 이야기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19절에 다시 한번 이것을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라고 말씀하시기를 지금 말씀을 다시 반복합니다. 자, 19절 중반절에 보면 그들이 근심하면서 그 음식을 먹으며 놀라면서 그 물을 마실 것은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땅 모든 주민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땅에 가득한 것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20절 사람이 거주하는 성읍들이 황폐하며 땅이 적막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땅이 황폐해지고 하나님께서 적막하게 만드시겠다. 이것은 심판을 곧 하시겠다는 겁니다. 떨면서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물을 마시라고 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이제 곧 실행하셔서 땅이 적막하게 될 거니까, 그러니까 떨면서 음식을 먹고 놀라고 근심하면서 물을 마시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사례들이 나옵니다. 21절과 22절에 보면 특히 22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담 하나를 언급하십니다. 22절에 보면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진다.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진다. 이게 무엇이냐면 날이 더딘다, 심판날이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하신다라고 이야기했는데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심판하지 않으니까 처음에는 이 이야기를 듣고 근심하고 막 쫄았겠죠, 그렇죠? 와, 심판하신대. 그런데 심판날이 다가오지 않고 그냥 일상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겁니다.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세 달 지나니까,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이 점점점 잊혀져 가죠. 기억이 안 나죠. 에이, 안 일어나나 보네 라고 점점점 사람들이 안일하게 생각했던 겁니다. 자, 날이 더디다. 그 다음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자, 묵시는 예언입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이 했던 예언의 말씀이 사라지리라. 자, 백성들이 처음에는 에스겔의 예언의 심판을 듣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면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걱정하고 염려했는데 문제는 날이 더디다고 그랬죠. 그리고 모든 묵시가 사라진다. 예언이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게 지금 말한 것처럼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두 달, 세 달 자꾸 자꾸 지나니까 이제는 아무리 위급한 말을 들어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둔감해지는 겁니다. 처음에 들었을 때는 우리 진짜 망하는 거야? 무서워하고 두렵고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 앞에 정말 심각해졌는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고 참으시는 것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이제는 완전히 방심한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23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이런 말씀이죠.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하리니, 날이 더디고 묵시가 사라진다는 이 속담을 그치게 할 거라고 말씀하시고, 사람이 다시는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이 속담을 사용하지 못하게 할 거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곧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이제는. 자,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날과 모든 묵시의 응함이 가깝다. 곧 심판이 임한다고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 마지막 경고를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24절을 또 보십시오. 이스라엘 족속 중에 허탄한 묵시나 아첨하는 복술이 다시 있지 못하리라. 자, 허탄한 묵시, 허탄한 예언, 그러니까 성취되지 않는 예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꼬아서 하는 말입니다. 또 아첨하는 복술, 심판의 때가 가까우니까 이것을 또 기회로 삼아 우리로 치면 이단들, 헛된 말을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아첨하는 복술, 사람의 욕망의 기준이 돼가지고 조작된 주술들, 이 말을 하는 이런 사람들을 다시는 잊지 못하게 할 거라고 하나님께서 엄중히 경고하십니다. 자, 25절에 또 반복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응하리라. 자, 날이 더디고 묵시가 사라진다며 하나님의 심판을 조롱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을 듣고 하나님이 속상하셔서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는 말이 다시는 더디지 아니하고 이제는 응답하리라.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이제는 내가 너희 생전에 말하고 이루리라. 그렇게 조롱하는 너희들 살아있는 생전에 심판을 보게 될 것이다. 응하리라. 심판을 행하겠다고 하나님께서 이제는 아예 말씀을 하십니다. 자, 26절부터 28절까지 또 한 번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자, 27절입니다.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말이 그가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자, 이스라엘 족속 이렇게 말하죠. 자기들이 봤던 그 묵시 예언의 말씀은 여러 날 후의 일이라. 그러니까 안 일어나니까, 지금 심판 안 하니까 방심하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가 멀리 있는 때에 대하여 예언하였다 했는데 28절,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 심판을 이제 곧 하겠다고 하나님께서 마지막 다시 한번 재차 지금 보면 세 번에 걸쳐서 이제는 심판하겠다는 말을 반복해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여러분, 유다 백성들은 선지자들의 심판, 에스겔을 포함한 선지자들의 예언의 심판이 즉각 성취되지 않고 지금 자기들이 누리는 일상을 그냥 똑같이 누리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이제는 우습게 여깁니다. 안 일어날, 처음에는 쫄았지만, 처음에는 두려워하고 경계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는 방심하게 된 겁니다. 무엇을 지금 경고하냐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지 못하는 우리들의 불신앙을 우리는 점검해 봐야 되는 겁니다. 불신앙과 영적 무감각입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 심판하겠다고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대전제가 있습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시간을 따질 문제가 아니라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그거 앞에, 그 대전제 앞에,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계획하고 준비하고 돌이켜야 되는데, 하나님의 오늘도 심판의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아까도 계속 표현하죠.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두 달, 세 달, 1년, 2년 기다렸는데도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에이, 그냥 에스겔이 헛소리 했나 보네, 이렇게 치부해 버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지금 나에게 아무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처럼 내가 옳다고, 내가 선택한 방법이 옳고 내가 생각한 것이 옳다고 절대 착각하지 않아야 됩니다. 자, 영원한 불변의 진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과 나의 시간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방법과 내 방법은 다릅니다. 이게 우리가 똑똑한 척 하나 제일 밀어내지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시간 계획과 우리들의 계획은 다릅니다. 이것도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하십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가 있는데 하나님은 사랑이 우선합니다. 그래서 즉시 즉시 심판하지 않고 오래 참으십니다. 왜 오래 참으실까요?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겁니다. 오래 참은 기간 동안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하고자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거를 모르고 하나님이 참고 인내하는 동안 내가 내뱉은 말들이 옳다고 여기며 끝까지 고집부립니다. 자, 시간이 되면 집에 가서 꼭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 자, 제가 읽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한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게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입니다. 근데 바로 지금 이 상황에 이 말씀이 딱 맞는 말씀입니다. 자, 주의 약속은 어떤 사람들이 더디다고, 늦게 이루어져서 더디다고 생각하는데, 자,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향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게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방법이 나의 시간과 나의 방법과 다른 이유입니다. 근데 이야기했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심지어 심판의 말씀조차도 즉시 이루어지지 않고 더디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이 그 때라도 회개하고 돌이켜 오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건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여러분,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본인이 옳다고 끝까지 자기 주장하고 자기 아집 부리다가 결국 심판날을 맞이하게 되지 돌아오는 사람은 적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적게 돌아올지라도 한 명이라도 구원하기 위하여, 왜냐하면 이야기했죠. 사랑과 공의 중에 무엇이 앞선다고요? 사랑이 앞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가 보기에는 미련할 정도로 오래 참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없는 겁니다. 회의를 하건 뭘 할 때 하는 말들을 보면 참 참담합니다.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본인은 옳다고 이야기하는데 옳은 게 아니라 볼 수 있는 시각이 없고 하나님의 마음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 주장이 옳다고 계속 이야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습니다. 이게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차이입니다. 그러면 예언의 말씀이 선포가 됐으면, 심판의 말씀이 선포가 됐으면 그것을 듣고 깨달아야 되는데, 자, 깨닫지 않고 안 돌아옵니다. 결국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다가 심판, 말씀하신 심판의 예언을 이루십니다.
자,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조급함과 의심은 결국 우상을 의지하게 만듭니다. 또 이 조급함과 이 의심은 참된 소망에서 우리를 멀어지게 합니다. 자, 기억하십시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믿음은 말씀의 성취를 기다리는 인내. 믿음은 말씀의 성취를 기다리는 인내고, 순종은 말씀의 성취를 준비하는 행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이 말씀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단어를 기억하십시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내가 하나님의 경고를 가볍게 여기는 것이 없는가, 여러분 정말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겁니다. 다시 말하지만 지금 여러분의 삶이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놔두십니다. 아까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처럼 돌아오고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 겁니다. 내가 옳은 게 아니라 내가 잘못됐는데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인내하고 참고 계신 겁니다. 근데 그걸 모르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생각, 내가 하고 있는, 내가 선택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다고 여전히 믿고 악을 돌이키지 않습니다. 계속 자기가 가던 그 멸망의 길을 계속 갑니다. 근데 이럴 때 누가 옆에서 얘기해도 듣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그렇게 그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닌가 돌아보라는 겁니다. 내가 옳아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지 않는 게 아니라 내가 돌아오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시고 심판은 임박했습니다. 자, 두 가지 다시 한번 기억합시오. 불신앙과 영적 무감각입니다. 영적 분별력은 은사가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갖고 있는 능력입니다. 분별해서 지금 내 모습을 봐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는 내 모습을 보지 못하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비춰봐야 되는 겁니다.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성령께서 내 선한 양심을 두드리며 돌이키라고 회개하라고 말하는데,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내가 잘못해놓고도, 내가 잘못했는데도 끝까지 내가 가서 미안하다는 말하지 않고 있고, 내가 사과하지 않고 있고, 내가 버티고 있는 것, 자존심 싸움하고 있죠. 하나님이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결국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불순종과 불신앙과 영적 무감각에 빠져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없는가 다시 한번 보시고 돌이킬 것은 돌이켜 은혜의 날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 성취가 더디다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진다고 이런 속담들을 서로 돌리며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큰 잘못인지, 이것이 얼마나 큰 실수인지 알지 못하고 이들은 계속해서 이런 말들을 되뇌이며 심판은 오지 않는다고, 우리가 이렇게 우상숭배하며 살아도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아도 괜찮다고 이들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니 오늘 유다 백성의 이런 하나님 한심한 모습이 혹시 나의 불신앙의 모습이고 영적 무감각 속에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 겸손히 돌아봅니다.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다면 듣게 하여 주옵시고, 사랑의 하나님께서 심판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고 기다리심을 깨닫고, 하나님, 내 생각과 내 선택이 옳았다고 아집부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주의 말씀의 거울을 다시 내 영혼에 비춰보며 돌이키는 은혜들, 회개하는 은혜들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하오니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약속은 더딘 것이 아니라 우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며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사랑임을 깨닫고, 오늘도 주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우리 가정과 우리 영혼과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시겠고요. 전국이 다시 또